보죠. 심야 아이돌 시작합니다.
시작할게요.
그 속에 빠져 멈추는 건 내가 원치 않아. 위로 펼쳐진 속에 Only you and me tonight. 또 달려 올라타.
심야아이돌!
심야아이돌 체크인합니다.
심야아이돌!
안녕하세요.
시끄러워.
저는 몬스타엑스 아이엠이라고 합니다. 호스트이기도 하죠.
음.
체크인합니다.
네, 딱 이 시간 늦으면
갈 길이 먼가요?
예.
<laughs>
뭐 아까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친구들은 아, 평소에 친구들 지인들 밤에 만나는 편이에요? 낮에 만나는 편이에요?
낮에 만날 수가 없죠.
왜요?
바쁘니까요.
아, 오케이. <laughs> 맞아요.
어, 저랑 같은 팀 아니에요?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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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저도 못 만나요, 밤에. 아, 낮에.
아, 그, 그, 그니까요.
예, 맞아요.
예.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그냥 물어봤다.
예, 그냥 물어봤다.
Just, yes.
예, 저스트. 어제 컨셉 필름 보셨어요?
아, 봤죠.
예, 어떠셨어요?
뭐 이렇게 하시던데요?
<laughs> 아, 지금 저 따라하는 거예요? 아, 굉장히 불쾌하네요. <laughs> 그,
<laughs> 불쾌해요? 불쾌해요? 뭐 살짝 셔츠를 있어야 한 다음에 자켓 입은 다음에
예. <laughs>
<laughs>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시던.
어, 좀 비슷해. 비슷해. 좀 더 들어줘야 돼, 턱을.
아, 다 그래요? 어, 어디까지 올라가?
턱을 더 들어야 돼요. 약간 위를 봐줘야 돼요. 예.
네.
자, 어, 오늘 심야 아이돌, 오늘 정말,
오.
소외된.
오늘 유난히 좀 힘들어 보이, 힘들어 보일 수도.
네. 약간 약간 블루 블랙이시죠? 아닌가?
네네네, 맞아요.
잘, 되게 잘 어울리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하고 왔어요.
우리 그, 인성 씨부터 개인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더 얘기하실래요?
네, 아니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이에스에프제이예요.
이에스에프.
아니요, 오늘 한번 나누러 가실래요?
좋은 기운이 느껴져요.
네, 기운이 나.
아, 오늘 그죠? 약간 좀 지난번보다 조금 더 진실되지 않았나요? 그래도?
네, 뭐 뭔가 좀 진실된 광기가 조금
어. 네.
예.
은은하게.
오늘 한번 광기 파티 한번 해보죠.
오늘도
주시네요.
그, 그 책은
인성 씨.
이건 또 기회가 되시면은 같이 한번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네.
재밌다.
네.
근데 오늘 재밌다.
그 이유를.
네, 좋아요.
네. <laughs> 재밌다.
자, 오늘 이렇게 넷이서 지금 뭐 채팅창에 어, 김인, 아, 뭐, 뭐, 뭐 인성이 뭐, 뭐, 입 벌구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올라와.
네. 네. 어, <laughs> 이빨부.
<laughs> 이빨고.
너무 오랜만에 듣는다, 이빨부.
너무 많이 올라와서 제가 안 읽을 수가 없었어요.
아니, 누구시죠?
네.
아유, 진짜 근데 요즘 진실 많이 말하는데.
<laughs>
음.
예.
요즘 진심은
자, 사연 하나 읽어주세요.
네, 좀. 어, 아니면은 뭐.
힘으로 제압하지 않기.
야, 뭐, 무력, <laughs> 무.
인성님 특히 너무 이렇게 몸짱이시니까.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몸 좋으신데. 무력 사용 금지.
네.
아, 오케이.
무, 어, 무력 사용 금지.
그리고 약간, 약간 벌써 여러분들 약간 지치신 것 같은데.
네, 네, 네.
아니, 지금 그 여기 그 아, 감사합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뭐 이제
아유, 또 아, 오늘 잘 때 뭐, 뭐 귀신 무섭죠? 귀신 조심 아니에요. 기현이 조심. 이렇게 이렇게 가끔 네, 제가 이렇게 합니다.
와. 아, 본인, 본인 조심.
애써 박수 치지 마세요.
와, 뭐죠?
아니, 진짜, 오, 저도.
저 보내주시는 거예요?
어, 아, 그럼요.
아, 진짜 돈 많다, 네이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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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치킨, 아, 사비로요?
제, 제 사비로, 제 사비로. 예, 예, 예. 교과서네요.
창균이 형한테 제가 사달라고 하겠습니다. 인성이 형이나.
아,
나, 나 가만, 가, 가만히 있었는데.
아니 뭐 사비 에르난데스라도 달라고 하세요.
뭐,
아니 그게 그게 이제 온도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
그걸 안에서, 안에서 썩은 거 아니에요?
온도요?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음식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야, 이렇게 또.
전 뭐 부, 명예 뭐 이런 거 물론 있으면 좋긴 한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았어요. 뭔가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가고
음.
음,
좋으면 좋은 걸 나눌 수 있는 내 사람을 만드는 게 이게 살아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음, 음.
아 중요하죠.
네.
아
야, 살아.
그런가요?
진짜로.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사.
저는 숙소에서 고기를 안 구워 먹거든요.
아, 아, 그 냄새 때문에?
음.
아니요, 그냥 귀찮아요. 그 설거지하는 것도 귀찮고.
아,
그래서 진짜 보세요.
그럼 내가 가서 먹을게요.
근데 유통기한이 지났을 텐데 괜찮나?
아, 그럼 못 먹지.
아, 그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응.
안 넣어.
아, 아, 그러면 조금.
아니, 못 먹지 그러면. 응.
아니 뭐 그죠?
어, 약간, 약간 어른분들한테는 맞아요.
여기 지금 자기 자랑 타임 지금 가지는 건데 잘 들으면 돼요.
아.
제 자랑이에요.
알았죠? 이게 짝짝짝 하면.
아.
약간 조금 뭐 연, 연세 보다.
예.
아.
아니면 그 부엉이 같은 거에다가 서신을 달아가지고
응?
아, 호그와트처럼.
예, 그분한테 전해드려. 너무 신박하죠. 갑자기 집에 부엉이가 갑자기 찾아왔어. 뭐야?
아, 진짜 부엉. 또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선배님 너무 휑해가지고 여기가 목걸이 <laughs> 해드리고 싶.
아, 예.
네. 너무 좋은 선물이네요.
에. 너튜브 보는 거 외에는 어, 딱히 내가 막 어떤 거를
네, 네. 음,
취미.
꾸준히 했었던 게 있나?
음.
근데 물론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운동 같은 거고 그게 제일 좋긴 한데 좋은 취미예요.
그치. 예, 예.
근데 가는 길에 한 여덟 곡 땡기고 갈까?
네.
뭐 이러고 네, 한 네 곡에서 여덟 곡
여덟 곡이요?
아, 코인으로?
사이 컨디션 좀 좋은 날은 더 땡기고 그래서
어, 어. 어.
취미 찾았어, 취미 찾았어요.
어, 예, 어떤
콩나물 키우세요.
아 <laughs> 콩나물 키우기?
아, 근데 그게
왜?
근데 맞아, 맞아, 좋아해요.
취.
방탈출하다가 막 뭐 범인들 모여서 막 죽고 막 이런 거 좋아해요.
취미 많은데요?
어, 그렇네?
거기서 또 유혈 사태가 또 일어나는구나.
네. 레고 만드는 거 좋아하고.
진짜 한 번이라도 이기면은 제가 진짜 오만, 오만 원 줄게요, 진짜로.
네.
나 한 판이라도 이기면 진짜로.
오. <laughs> 저는 한 판도 못 이길 거예요, 아마. 예. 자, 어.
그러니까 일상 송화, 일상 저희가 그냥 오늘 오늘 또 어떻게
이게 어려운데.
오늘 짱짱.
괜찮나요? 아,
예. 되게
오늘 짱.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했어요, 진짜로. 집 가는 길에서도 얘기하고 막.
근데 아 너무 그때도 재밌어가지고 아, 다음에 진짜 되면 뭐 커피라도 한 잔 뭐.
네. 네, 제가 커피를 끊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뭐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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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민망해요.
뭐 하다 보니까 근데 괜찮으시더라고요.
저도 민망해요.
에, 뭐 we are 언제 얼마 안 됐습니다.
맞아요.
<laughs> 뭐라고?
<laughs> 저는
뭐라고?
Yes.
오.
yes.
행복이란 뭐.
이제 하신 거예요?
아, 맞지.
I agree too.
No,
<laughs>
We all agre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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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아니야.
We are the one.
We are the champion.
We are the children.
네, 좋아요.
네. 넘어가죠.
네.
네.
그럼 저도 인성님 할게요.
자, 아시죠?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네.
그런 말이 있어요. 그 왕관의 수련자 무게를 견뎌라.
아,
어.
제 타투거든요.
중요한 말이죠.
아, 여기 뒤에 타투 있어요.
어, 어 그러시구나. 어, 그 왕관이신 거예요?
예.
아, 아니요.
아, 그건 아니에요.
글귀요.
아, 아.
여러분, 우리 이제 헤어져야 해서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네.
안녕.
어, 이렇게?
오, 이렇게, 오.
안녕! 다음에 봐요!
어, 되게 쿨하게 보내주신다.
네, 아, 벌써 끝났어요.
네.
What she knows, feathered one of many, birds of prey and vogue. Watch you pour.
그럼 이만 저희는 아.
퇴근합니다.
I'm your humble saint. You'll be my prayer. Gently break my.